조기 대선을 앞두고 실시한 MBC 여론조사에서 정권 교체가 필요하다는 응답이 56%로 정권 재창출보다 20%포인트 앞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가상 3자 대결에선 보수 진영 후보로 누가 나서더라도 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50%의 지지를 얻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이재명 후보의 대법원 파기환송 판결에 크게 반발하는 가운데 모든 대선 후보들의 재판을 대선 이후로 미뤄야 한다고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오는 12일까지 요구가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국민이 부여한 국회의 모든 권한을 동원하겠다고 경고했습니다.
국민의힘이 후보 단일화 문제를 놓고 지도부와 김문수 후보가 충돌한 가운데 의원총회와 심야 비상대책위원회를 열어 김 후보 측 요구를 일단 수용하기로 했습니다. 단일화 전 선대위 구성엔 합의했지만 단일화 일정과 방식은 아직 확정되지 않으면서 갈등의 불씨는 아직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외국 영화에 100% 관세를 부과.